안녕히 주무셨습니까? 십이월 이십육일 토요일 아침이 되었습니다. 함께 예배하라. 내가 지을 새 하늘과 새 땅이 내 앞에 항상 있는 것 같이 너희 자손과 너희 이름이 항상 있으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여호와가 말하노라. 매월 초하루와 매 안식일에 모든 혈육이 내 앞에 나와 예배하리라. 이사야 육십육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 말씀. 우리는 이 땅에서 예배라는 형식을 통하여 하나님께 경배하는 시간을 가지지만 사실 이 땅에서 우리가 드리는 예배는 온전한 예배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받으시기에 부족한 예배입니다. 우리가 온전하게 예배를 드리는 날은 하늘에 가서야만 가능. 지금 드리는 예배들은 하늘에 가서 온전한 예배를 드리기 위해 우리를 준비시키는 시간입니다. 이 예배를 받아 주시옵고 이런 기도보다 이 예배를 통하여 우리가 온전해지는 경험을 해야 합니다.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 때가 온다고 하십니다. 진리와 성령을 통하여 우리가 예배할 수 있도록 준비되는 과정입니다. 우리가 모든 예배에 기쁨으로 자원해 열심히 참석해야 됩니다. 화요일, 금요일, 토요일뿐만 아니라 어, 그죠? 장막회, 동기신학, 뭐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온전한 예배를 드리기 위해 준비되어질 수 있도록 모든 집회에, 기도회에 최선을 다해서 참여하십시오. 그런 사람들 중에서 하늘에 가서 온전한 예배를 경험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 땅에서 하나님을 예배하기를 즐겨하지 않는 사람은 하늘에서도 하나님을 기쁨으로 예배하지 않을 것입니다.
태초의 아버지와 아들께서는 창조 사업을 마치고 안식일에 쉬셨습니다. 천지와 만물이 다 이루어지니 창조주와 온 하늘의 거민이 영광스러운 광경을 보고 기뻐하였습니다. 그때에 새벽별들이 기뻐하며 하나님의 아들들이 다 기뻐 소리를 질렀습니다. 여기서 쉬셨단 말은 정말 하나님께서 아무 일을 하지 않고 사람들이 쉬는 것처럼 두 손 놓고 쉬셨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단 한 번도 쉬신 적이 없습니다. 온 우주가 질서 아래서 운영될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일하고 계시기 때문에, 예수님도 말씀하셨죠. 아버지께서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예수님이 가장 많이 일하셨던 때가 안식일. 하나님도 안식일은. 그럼 이 쉬셨, 쉬셨다는 말씀의 의미는 뭘까요? 하나님이 영원 전부터 거룩한 선지자들의 입을 통하여 말씀하신 바 만물을 회복하실 때가 올 것이며 예수님이 요셉의 무덤 속에서 쉬시던 날인 창조의 안식일이 그때에도 역시 휴식과 기쁨의 날이 될 것입니다. 하늘과 땅은 연합하여 매 안식일에 찬양을 드리고 구원받은 민족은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즐겁게 예배를 드릴 것입니다. 예수님도 십자가에 달리고 돌아가신 다음에 안식일에 쉬시고 일요일에 부활을 하셨습니다. 처럼 이 안식일은 우리에게 쉼과 휴식과 회복과 기쁨의 의미가 있습니다. 어떻게 우리가 이러한 경험을 할 수 있는가? 구원받은 나라들은 오로지 하늘의 율법만을 배울 것입니다. 모두 행복하게 연합된 가족이 되어 찬송과 감사의 옷을 입을 것입니다. 그 광경 너머로 새벽별들이 함께 노래하고 하나님의 아들들은 기뻐 부르짖을 것입니다. 하늘에 가서도 우리가 안식일에 하나님을 예배하게 될 텐데, 다른 말로 안식일에 쉼을 누리게 될 텐데요. 다른 말로 우리가 하나님의 율법을 배우게 될 텐데요. 다른 말로 우리가 하나님을 배우게 될 것입니다. 안식일의 쉼은 우리가 사회생활을 열심히 하다가 휴일에 빨간 날에 퍼질러지듯이 쉬는 게 아니에요. 여기서 말하는 쉼은 하나님과의 교제 속에서의 쉼을 말합니다. 오늘 말씀도 계속 안식일, 쉼, 예배, 그들이 반복돼서 말씀되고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 이 땅에서 제자들이 너무 바쁘게 사역하니까 야, 밥 먹을 시간도 없다, 야. 우리 한적한 곳에 가서 좀 쉬자. 이렇게 하신 다음에 뭐 하신 줄 아십니까? 그들과 함께 말씀을 나눴습니다. 말씀을 가르쳐 쉬자고 해놓고. 참된 쉼은 하나님 안에서의 쉼입니다. 하나님과의 교제의 쉼이고 하나님을 배우는 때에 우리에게 이르러 오는 쉼임, 참된 쉼입니다. 여호와가 말하노라. 매월 초 하루와 매 안식일에 모든 혈육이 내 앞에 나와 예배하리라. 뭐하러 예배, 뭐하러 예배 시간에 뭐 한다고 했죠? 율법을 배우는, 다른 말로 하나님을 배우는 겁니다. 하나님의 품성을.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나고 모든 육체가 그것을 함께 보리라. 주 여호와께서 공의와 찬송을 모든 나라 앞에 솟아나게 하시리라. 그날에 만군의 여호와께서 자기 남은 자에게 영화로운 면류관이 되시며 아름다운 화관이 되실 것이라. 하늘과 땅이 존속한 안식일은 창조주의 능력에 대한 표징으로 계속 존재할 것입니다. 이 땅에 에덴이 회복될 때 해 아래에 있는 모든 존재가 하나님의 거룩한 쉼의 날을 지킬 것입니다. 오늘 안식일을 하는 귀한 날이네. 안식일이 시작되는 날이 참된 안식에 들어가기 위해 하나님을 하나님 안에 거할 때에만 가능한 것. 오늘 말씀 기도로 우리 마음을 하나님께 드리고 성령 하나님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주장하시도록 믿음을 나타내시고 이 안식일에 참된 쉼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면 좋겠습니다.